당근 빨리 만들어. 아니요. 저는 그 벽을 헤쳐나갈 수 있어요. 저는 너무 빛이 나가지고 그 벽조차 무너버릴 자신이 있거든요. 그리고 우리 아기 고양이들의 마음까지 녹여버렸습니다.
모두 그만해요. 싸우지 마요. 어차피 이 이야기의 결말은 저로 이어져 있거든요.
<laughs> 그래요?
아,
진짜요? 그러면 가져가요?
여러분
안 들어요.
아니, 아니.
가져가요?
연결되어 있는 걸 축하드립니다. 상관없죠.
없어요.
연결되어 있는 걸 축하드리고.
아, 으아.
오늘 공포겜에서 무서우셨던 거 풀어드렸는데 어떤가요? 풀리신 것 같은데 애교 스트리머로 돌아오셨나요?
네, 애교 스트리머로 돌아왔을 리가 없잖아요, 선생님. 혼나요. <laughs> 혼나요, 혼나요.